국민이 주인인 나라 가능한가요? 정치는 누가 무엇을 위해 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은 정치인 이재명이 직접 쓴 책 결국 국민이 합니다를 AI 포커스가 요약해서 전해드립니다. 이 영상은 특정 정치적 입장이 아닌 책의 내용을 기반으로 한 요약 해석 영상입니다. 결국 국민이 합니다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정치에 뛰어든 이후 겪은 이야기와 생각, 그리고 그가 꿈꾸는 대한민국의 청사진을 담은 책입니다. 이 책은 정치란 무엇인가, 권력은 누구의 것인가, 사회적 약자를 위한 행정, 검찰과 언론에 대한 문제의식, 그리고 민주주의와 정의의 회복, 이런 주제를 중심으로 풀어나갑니다. 1. 정치의 주체는 국민이다. 정치는 국민의 삶을 바꾸는 일이다. 그리고 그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한다. 이재명은 대리 정치가 아니라 직접 민주주의의 확장을 강조합니다. 정치인은 국민의 요구를 대행하는 것이 아니라 집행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이 기득권과의 충돌은 필연이다. 사이다 발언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방식이었다. 기득권 구조와 맞서 싸우며 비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일관된 태도로 행정을 펼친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 추진한 무상복지 정책이나 공공개발, 기초생활 확대 정책이 그 예입니다. 3. 언론과 검찰 개혁은 핵심 과제다. 검찰은 헌법이 보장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한다. 언론은 진실을 전하는 책무를 잊어선 안 된다. 그는 검찰 권력의 비대화와 언론의 왜곡된 프레임에 대한 비판을 지속합니다. 이 부분은 본인의 수사를 둘러싼 논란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4. 대한민국의 미래는 공정한 기회에 달려있다. 공정은 결과가 아니라 시작점의 평등에서 출발해야 한다. 교육, 의료, 주거 같은 기본권이 시민 누구에게나 보장되어야 하고 특권 없이 시작선이 같아야 진정한 경쟁과 혁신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이 책은 독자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정치에 만족하십니까? 진짜 주인이 국민이라면 왜 국민은 목소리를 내기 힘들까요? 우리 사회가 더 나아지려면 무엇부터 바꿔야 할까요? 이재명은 해답을 국민의 행동에서 찾습니다. 정치는 결국 국민의 참여로 완성되고 변화는 지켜보는 사람이 아닌 행동하는 사람에 의해 시작된다고 강조합니다. 결국 국민이 합니다는 이재명이 말하는 정치의 본질, 그가 추구하는 사회, 그리고 끊임없는 질문으로 가득 찬 책입니다. 정치는 특별한 사람의 전유물이 아니라 깨어있는 시민 모두의 몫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처럼 결국 국민이 우리가 움직여야 정의로운 사회가 올 수 있지 않을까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